안녕하세요. 아키텍트 정보꾼 바니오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요. 슬슬 도로에 블랙아이스도 생긴다고 하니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아키텍트의 신규 서버 라그나르 삼 서버의 혜택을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 최대한 요약해서 여러분께 라그나르 삼 서버의 혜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삼십 일 기념 김실장 특별 온타임 이벤트. 사천 다이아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소환 쿠폰 선택 상자를 이십 개를 줍니다. 추가로 상급 코스튬 소환 상자 열 개와 상급 팬텀 웨폰 소환 상자 열 개도 주죠. 그리고 성장에 도움이 되는 삼성 중급 무기 설계도 한 개도 줍니다. 이걸로 삼성 사 티어에서 오 티어 무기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게임의 질을 높여주는 계승자의 특권 삼 일과 이백만 골드, 가방 슬롯 확정권 이십 개, 강화석 선택 상자 백 개도 줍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두 번째, 블랙 프라이데이 기념 출석부 이벤트. 클래스 선택이 가능한 삼성 팬텀 웨폰 소환 상자를 줍니다. 그리고 상급 코스튬 소환 상자 오십 개와 상급 팬텀 웨폰 소환 상자 오십 개도 뿌립니다. 이어서 게임을 더 쉽게 하시라고 삼백만 골드와 일 성에서 사 성 성자의 가호 카드팩 열 개, 강화석 선택 상자 백 개를 또 줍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세 번째, 모험가의 첫 시작 출석부 이벤트. 사천 다이아의 가치를 가진 코스튬 팬텀 웨폰 소환 쿠폰을 각각 열 개씩 줍니다. 그리고 중급 코스튬 소환 상자 삼십 개와 중급 팬텀 웨폰 소환 상자 삼십 개도 줍니다. 이어서 진행의 어려움을 낮춰줄 초보 모험가 지원 상자와 론칭 기념 삼성 팬텀 웨폰 소환 상자를 또 줍니다. 추가로 사백오십만 골드까지. 끝인가 싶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네 번째, 영웅을 향한 길 계승자의 기록 이벤트. 이십팔 일간 출석만 해도 사성 코스튬을 공짜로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제 끝이겠지? 아닙니다. 다섯 번째, 초반 성장에 제일 중요한 라다의 초급 교환 상점. 라다의 초급 교환 상점에서는 초반 사냥을 쉽게 하실 수 있게 삼성 코스튬, 팬텀 웨폰 상자를 얻을 수 있고 추가로 선지자의 방어구 세트도 얻을 수 있죠. 라다의 중급 교환 상점에서는 코스튬 소환 쿠폰과 팬텀 웨폰 소환 쿠폰을 삼십 개씩 얻을 수 있습니다. 추후 제작해서 사용하라고 삼성 중급 무기와 방어구 설계도도 각각 한 개씩, 그리고 비접속 모드 열여섯 시간까지 가능해지는 계승자의 특권도 얻을 수 있고요. 이젠 정말 끝이겠지? 여기서 끝이 아니다. 여섯 번째, 버려진 문명의 잔해 교환 이벤트. 총 만 이천 다이아의 가치를 가진 코스튬 팬텀 웨폰 소환 쿠폰을 각각 삼십 개씩 교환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삼성에서 사성이 나오는 코스튬, 성자의 가호, 공용 주문석 상자도 교환할 수 있죠. 여기서도 비접속 모드를 열여섯 시간까지 가능해지는 계승자의 특권을 교환받아 쓸 수 있죠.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일곱 번째, 경험치 버프. 지금 시작하시면 버려진 땅 필드 전역 경험치가 십 퍼센트 증가입니다. 추가로 거인의 탑 시간이 여덟 시간 추가되어 열여섯 시간 사냥하실 수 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번 아키텍트 신규 서버 라그나르 삼 서버 시작하기 너무 좋지 않나요? 제가 오픈런으로 직접 맛을 본 결과 무과금 기준 네 시간이면 삼십오 렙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삼십오 렙을 달성하고 이벤트의 조건을 달성했더니 바로 소환 쿠폰 선택 상자와 팬텀 웨폰 소환 쿠폰 총 사십 개를 얻었습니다. 네 시간 만에 뽑기 사십사 회를 할 수 있었죠. 여기서 전설 뜨면 그냥 바로 말뚝. 어, 여러분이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살짝 꿀팁을 드리자면 초반에 소환권 선택 상자에서는 팬텀 웨폰을 받아서 뽑으세요. 어차피 이십팔 일 출석을 하면 사성 코스튬을 얻을 수 있습니다. 팬텀 웨폰을 노려서 사성에서 오성이 나오면 최고입니다. 어떤 게임을 할까 고민이 많이 되시죠? 이젠 수동 게임 힘들다고 느끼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일도 해야 하고 게임도 하고 싶은데 아키텍트는 비접속 모드 최대 열여섯 시간까지 가능합니다. 하루하루 지속적으로 스펙업이 되는 게임입니다. 소통이 끊임없는 게임입니다. 지속적인 이벤트와 콘텐츠 업데이트가 되는 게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요즘 여러분의 니즈를 맞춰줄 게임은 아키텍트입니다. 관심이 생겼다면 게임 설치 후 라그나르 삼 서버로 지금 접속하세요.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바니오였습니다. 아키텍트를 플레이하면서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방송에 놀러오거나 영상에 댓글로 질문 던져주세요. 바니바니 바이!
We're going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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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ur moment. You know together we're glowing. Gonna be, gonna be golden.